지치지 않는 흥스트로의 만내잖아요. 맞아요. 정말 지치질 않아요, 우리 엠제이는. 네.
1년 내내로 저 하이 텐션을 유지하는지.
숙소 가면은 근엄해진다거나.
근데 그 항상 약간 숙소에 카메라가 있는 것 같아.
진짜로?
형 카메라도 없는데 좀 이렇게 좀 다운 좀 시켜요. 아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서 이러고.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딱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 다? 그런 게 있어?
근데 나는 솔직히 아니 나는 근데 고기보다 난 해산물이 더 좋아. 종류를 얘기하자면 뭐 회가 될 수가 있고 찜이 될 수가 있긴 한데 약간 나는 해산물 게 그냥 수산물 시장이 좋아. 아 수산시장이네.
형만의 웹드라마가 있는 거야? 형만의 웹드라마가 있는 거야?
<laughs> 약간 연기하는 거 같아? 아니, 원래 얘기할 때 이렇게 제스처가 커야지 상대방이 나한테 주목을 해줘. 밥 먹을 때도 얘기를 해야 된다고.
막 그런 거 있잖아.
그냥 뭐 삶이 연기예요. <laughs> 네. 저녁 먹을 생각 없었는데 들어오자마자 내 코를 자극했어.
먹을 생각
어쩔 수 없어 이거는. 먹어야 돼.
아 배고파.
자, 다 먹었지?
네.
가자.
잘 먹었습니다.
이런 거 참 쿵짝이 잘 맞아요.
쿵짝 쿵짝 쿵짝.
헤어지면 합니다. 나 세나는 땡땡 형이 모모를 봤을 때 별로라고 했다. <laughs> 이게 보너스 점수 5점.
또 아까 산옥할 때도 우리 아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로봉이를 들고 보랏빛이 굉장히 제 눈앞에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뭉클뭉클 거렸어요 마음이.
울지 마요. 진짜 이 형이 진짜 서럽게 우는 거예요 이럴 때는 여러분. 진짜.
나 사나는 엠제이 형이 상황극 했을 때.
정답.
뭐야 이게?
뭐야? 나 뭔데? 별로야 그게?
야, 나와.
웃겨, 엄청 웃겨. 어, 네가 그거 알아? 나 이 형은 상황극 없으면 못 살아. 어?
대학교 시험을 보러 가는데요. 확실하게 이렇게 정확하게 발음을 할 수 있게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연습할 시간이 없네요.
연기 볼게요.
네.
탈락! 탈락.
이건 제가 추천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울보 아니세요, 울보?
자, 연기 보여주세요. 저 하면 돼요?
네, 하면 됩니다.
할게요.
니들이 개맛을 알아? 합격!
잘했어요?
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 아무래도 To Be Continued 때부터 이렇게 연기를 하다 보니까 안녕하세요.
<laughs> 진짜 자연스럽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지금
네, 아무도 안 계십니다. 우리가 왜 연기가 왜 이렇게 자연스러운지 물어보셨거든.
아.
그래서 우리는 To Be Continued부터 그때부터 단련이 돼 있어서.
아니, 저희 그때부터 인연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은 약간 너무 하이 텐션인 닭이에요. 자기 주체를 못하는 닭.
기분이 좋은 닭.
인정, 인정.
자, 이번에 행복한 닭 가볼게요.
행복한 닭이요?
행닭.
행복한 닭 처음 도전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 자, 슬픈 닭, 쓸 닭.
뭐야, 있어, 감정이.
강아지 아니야?
잡혀간 것 같아,
왜 감정이 있어?
청소도 종례도 모두 패스한 채 오직 버스 정류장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. 그런데 그때!
오르르 오르르 나다 변이야. 나가도 될까?
안 돼.
이미 난 벌써 3시간 넘게 기다렸다.
아우! 와, 형 변이랑 잘 어울려.
진짜 잘 어울려.
자, 조금만 격하게 움직여도 탈출하려는 변을 초인적인 인내심으로 달리며 오직 화장실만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었죠. 하느님, 부처님, 알라신, 하늘에 계신 모든 신님, 제발 제발 이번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진짜 착하게 살게요. 화장실 100m 전, 50m, 30m, 드디어 5m 전! 그 순간
뾰로롱, 나 나왔다.
Hello. 아, 따뜻해.
Hey there, 깨고 싶지 않은 꿈이야. 너는 내게 모두 활짝 피는 계절 한가운데 따스한 햇살에 담아 조금 늦은 나를 감싸. 꿈을 새는 만큼만 네 손에 길들여져. 난 가진 꿈이 너무 많은가 봐. 내 손가락 10개로 모자라. 더 많이 멀리 멀리 더 찾아 멀리 멀리 떠나 길을 잃을지도 모르지만 난 괜찮아.